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이십구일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입니다.
아이엠머니 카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은 지난 이 사월 이십이일 반등 구간에서 나온 반등이 삼월에 일봉 차트 상단 변곡을 공략을 터치를 했죠. 종가권은 실패했습니다. 일봉 차트 기준으로요. 그리고 여기 과정에서 현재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인 모습인데 일봉 차트에서는 자, 오월에 중요 예, 예, 삼만, 아, 삼천구백이십일만 구천 원은 종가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달러에서는 아직은 명확한 구간에 대한 종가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원화는 삼월에 일봉 차트 강세 포인트 삼천팔백팔십칠만 육천 원, 그리고 달러도 강세 포인트 이만 구천삼백이십이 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걸로 보고요. 이 움직임이 확정되면 네, 역시 상단 변곡 공략이 다시 이어질 걸로 봅니다. 일단 강세 포인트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여부로 움직임을 살피시면 될 듯 합니다. 차트를 보면서 이어갈게요. 원화 차트, 일봉 차트로 먼저 살핍니다. 전체 움직임을 보면은 여기 공략이, 이때 나왔던 공략이 상단 변곡 공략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여기에서 달러는 요 중요값을 터치를 했습니다. 원화는 터치를 안 했죠. 원화를 터치를 안 해서 여기에 영향을 받는 것 같다. 그럼 그 경우에는 중요값에서의 지지 반등이니까 상단 변곡을 노릴 거라고 뭐 시장에서 체크를 했었고요. 실제로 그 움직임이 여기 상단 변곡까지 이어졌습니다. 근데 종가 돌파로는 이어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종가 돌파 여부를 지금 같이 살피는데 어, 이때의 다음날 나왔던 이 움직임 양봉에서도 삼천구백이십일만 구천 오월의 중요값에 종가를 확보를 했어요. 어, 좀 긍정적이다. 긍정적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현재의 움직임은 여기 음봉의 테스트가, 음봉의 테스트가 종가가 삼천구백팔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지를 못 받았죠. 여기에 지지를 못 받았어요. 현재는 꼬리는 여기 강세 포인트 삼천팔백팔십칠만 육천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에서는 예, 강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위에 있고요. 예, 종가로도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는 모습이니까 이 움직임이 예, 지속되면 상단 변곡을 돌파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그 움직임이 상단 변곡의 지지 여부를 살펴야 되고요. 다시 월봉과 사월의 강세 포인트를 예, 돌파하는지 여부를 같이 살펴야 됩니다. 이 움직임이 확정이 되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걸로 보고 있고요. 이 경우에는 예, 구간의 이탈, 유월의 구간 이탈, 여기 유월의 구간에 지지를 받은 모습이기 때문에 유월의 구간 이탈을 공략하고 있다라고 염두에 두기 때문에 여기 공략 과정에서부터는 저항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매도를 하든지 대응을 하면서 따라가시라. 추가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그것까지는 뭐 확정적으로 언급하긴 그렇고, 저는 지금 여기에 흔적을 남길 가능성에 대해서 꾸준히 얘기 드렸고, 여기는 저항으로 동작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 공략이 진행될 때는 대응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라 라고 지금 꾸준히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추가로 위로 상승 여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오월의 구간 끝을 공략하는 움직임으로도 이어질 수 있죠. 그렇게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로의 공략 가능성도 염두에 둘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가 저항이고 여기가 저항의 영역이기 때문에 자, 여기 전후부터는 대응을 하시면서 따라가라. 올라가면 예, 따라가시라는 거예요. 아니면 충분히 보시고 뭐 대응을 하시든지, 그거는 이제 선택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 그런 뒤에 여기 구간을 확보하고 난 뒤에 종가를 확보하면 예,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다시 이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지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펴야 될 겁니다. 그럼 여기 과정에서 오월의 하단 변고 여기, 여기, 여기에 먼저 체크를 하는 게 나올 거고요. 여기는 여기에 대한 공략이 이후에 여기 대한 지지 테스트니까, 자, 이게 이렇게 갔다가 이래 갔다가 이래 갈지, 이거는 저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흔적을 어디에 남기는지를 저도 확정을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라서 이후의 움직임은 이후에 판단을 합니다. 현재는 가능성 있는 구간에 대한 공략이 예, 오월의 중요값 그리고 유월의 구간 이탈에 대해서는 예, 가능성 있는 구간의 움직임으로 염두에 두고 있다. 언제? 여기 삼천팔백팔십칠만 육천 원의 지지가 유지돼야 되겠죠. 강세 위에 있으면서 강세 구간이 있을 때 얘기입니다. 그 아래로 내려오면 역시 또 지지 테스트로 이어집니다. 예, 그래서 그 움직임이 주말 동안에 확정이 되는지 살피자. 예, 이 움직임이 오월에 오월 초 움직임하고 이어질 수 있겠죠. 예, 오월 초 움직임하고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움직임이 과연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해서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원화 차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 원화 차트 한 시간 차트로 살피면, 자, 한 시간 차트에서는 뭐 라인이 많으니까 뭐 정신이 없죠. 자, 여기에서 보게 되면 제가 그 카톡방, 저희 카톡 오픈 채팅에는 여기 구간에서 형성되어 있는 지지 저항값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과 그 트위터에도 공유를 해드렸어요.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피드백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확인을 하시려면 저희들이 운영하고 있는 채널과 카카오 오픈 채팅, 트위터 이런 곳에 팔로우를 해서 피드백을 받으시면 됩니다. 뭐 알려드리고 방송 나가고 난 뒤에도 지속적으로 내용에 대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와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 여부 그 뒤에 부분들은 직접 확인을 하시고요. 자, 지금은 방송에서는 자, 여기 구간의 공략 여부를 지속적으로 지금 계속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기서의 실시간 대응 부분들을 공유하지 않고 자, 여기를 밟아가는 과정 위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구간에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는 실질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효율적이고요. 전체 흐름은 여기만 봐도 무방합니다. 자, 여기에 지금 현재 되돌림 반등이 나온 게 이날 조정이 크게 나왔죠. 예, 뭐 여러 커뮤니티들에서 설명들이 여러 개 나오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자, 오프 강의들을 할 때 시간이 되면은 그 부분들을 한번 점검해 보고요. 자, 여기는 전체 값으로만 보면 구간 이탈 삼천칠백사십육만 원, 예, 위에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했습니다. 그리고 구간 끝에도 여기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여기 음봉의 꼬리 값이, 어, 종가가 삼천칠백팔십칠만 원입니다. 여기가 딱 이 값하고 같아요. 삼천칠백팔십칠만 원입니다. 그럼 여기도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했어요. 여기에 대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는 뭐죠? 상단 변곡을 노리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그 과정에서 중요값에 대한 공략이 진행되는지를 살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움직임이 나온 뒤에 중요값에 대해서 종가 공략이 여기는 꼬리로 나왔고 종가 공략이 지속되고 있죠. 여기에 움직임이 또 여기에 대한 지지로도 이어졌고요. 여기에 대한 지지는 이 두 값에 대한 저항 확인하는 과정하고 겹칩니다. 이 모든 값들은 값에서 나오는 의미를 계속 이어서 중복되더라도 계속 얘기 드리는 이유가 그 움직임이 중첩해서 나오기 때문에 겹쳐서 나온다고요. 밟았으니까 바로 쭉 간다, 이걸로 얘기를 자꾸 하시면은 안 돼요. 차트는 각각의 구간에 저항, 지지 저항을 계속 확인하면서 뚫고 올라가고 이 과정이 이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올라타고 이런 움직임이 지속되기 때문에 그 움직임을 추적을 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매매를 하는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확정적 지지를 받으면 자, 여기와 여기 여기에 분할로 매도 걸어 놓으셔도 돼요. 그렇게도 접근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리를 줘요. 반드시 준다고요. 이거에 대한 데이터가 없으면 본인들이 이거를 대한 데이터가 없으면 신뢰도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매 순간 봐야 돼요. 매 순간 추적해서 봐야 됩니다. 근데 이런 데이터들을 계속 제가 중복되더라도 알려드리는 이유는 실제 차트가 거기를 어떻게 공략하는지를 계속 보시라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를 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사실상 여러분한테 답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사서 어디를 지키면 어디를 간다라고 지금 계속 얘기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거기서 대응하는지 여부는 예, 여러분의 몫인 겁니다. 여러분의 몫이에요. 그 값들에서 대응을 하면 여러분이 대응한 가격 아래로 반드시 눌림이 나옵니다. 혹은 그 자리에 눌림이 나오든지 위로 올라갔다가 그 자리에 눌림이 나오든지, 예, 뭐 그런 부분들이 어떤 의미인지는 네, 뭐 그거는 오프에서 얘기를 드릴게요. 오프 강좌를 할 때 참여하시면은 예, 해당 질문도 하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이 자, 여기에 공략까지 꾸준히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움직임 우리는 어딜 보고 있다? 상단 변곡을 노리고 있다라고 우리 계속 얘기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기 지지를 둘 중에 여기 지지를 확보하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지지 확보했죠. 삼천팔백팔십사만 구천 원에 대해서 여기 지지를 어제 확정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위로 지금 두들기고 있는 모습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뭐죠? 위로 올라오는지 보시면 되죠. 여기를 지지를 받고 갈지 그냥 갈지. 예, 여기는 일단 만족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로 간다고 보는 거예요. 사천삼십만 사천 원. 여기에 종가 회복이 이루어지는지는 여기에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받고 가면은 그렇게 간다고 보여요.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여기 꼬리를 찌르고 빠질 수 있죠. 높은 확률로. 백 퍼센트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다가 내려오다가 또 내려왔다가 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걸리겠지만 공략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이, 이 의미에 들어가 있는 함축적인 과정, 시간. 이 그래서 어, 저희 시황의 초기에서도 계속 얘기드렸지만 이 값들에는 시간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누누이 얘기 드렸어요. 단순히 지지 저항의 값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이 값들에서 어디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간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들하고 여기에서 깨졌으니까 더 내려오겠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시간을 내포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시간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을 얘기를 했을 때 지금 가냐? 저는 지금 간다는 얘기를 하지 않아요. 이 값들을 만족했을 때 여기에 멀지 않은 시간대에 공략이 이어질 거라라고 저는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시간과 제가 생각하는 시간은 갭이 틀리겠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 본인만의 데이터가 좀 쌓여야 됩니다. 이 좀 쌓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값들을 보고 매매를 참고하고, 물론 지금 비트를 보고 있지만 알트코인에서도 마찬가지로 드리고 있죠. 그런 부분들을 보실 때 좀 더 명확하게 본인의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하는 값들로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하시는 값들로. 예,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보시고요. 비트코인 원화 차트의 움직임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달러 차트, 예, 일봉 차트를 보면요. 자, 여기 일봉 차트의 움직임을 보면, 자, 여기는 예, 중요값에 대해서 꼬리를 확인했죠. 음봉 꼬리로 확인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확정적이니까 여기를 노린 거죠. 여기를 꼬리를 찔렀어요. 하고 지금 현재 움직임을 가는데 여기에 확정적 음봉을 지지를 받으면 반쪽짜리가 아니라 여기에 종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요. 종가가 형성될 가능성을 높게 보는 겁니다. 여기는 지금 꼬리로 찔렀죠. 그리고 빠졌죠. 그리고 올라와갖고 다시 종가를 지금 공략하는 과정으로 보고 있다. 그런데 자, 여기에서 보면 삼월에 강세 포인트 아래로 내려왔다가 지금 지지가 깨졌죠. 다시 지금 양봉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강세 포인트가 여기는 저항으로 지금 현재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여기 위로 올라와서 여기 강세 포인트 위에 올라와야 되는 거죠. 일봉 차트에서. 그래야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얻는 거예요. 여기를 간다라고 갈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리지만 그 전에 여기에 대한 공략의 조건들을 먼저 만족해야 됩니다. 이 만족을 못하면 지지 테스트로 갔다가 그럼 여기에 또 만족을 하는 조건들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예, 뭐 어디에 지지를 받고 재차 올라가는 움직임으로 이어지겠죠. 여기가 저항이 돼버리면 여러 차례 두들겨야 되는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올려서 바로 이어서 가지 못하면은 여기가 한 번에 여기 하방 이탈하고 한 번이 되겠죠. 그럼 여기를 두 번, 세 번 만에 뚫는 이런 움직임이 여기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움직임에서 돌파를 해서 상승으로 그냥 바로 이어가는지를 살피셔라. 이 움직임을 좀 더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말의 움직임이 삼월에 상단 변고 이만 구천팔백육십 달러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 예, 그리고 지지받는지 여부도 같이 살피고요. 이 움직임이 여기 지금 현재 이전 앞에 삼, 사월 달에 공략에서 종가로 오월의 중요값에 대한 종가 확보가 안 됐어요. 예, 종가 확보가 안 됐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불안한 요소입니다. 이대로 확정이 돼버리면 여기 종가를 확보를 못했으니까 오월에 하단 변곡에 대한 지지 테스트 나옵니다. 만약에 그래 되면. 그리고 오월에 하단 변곡 지지 여부를 강하게 신뢰할 수가 없는 문제가 생겨요. 그거를 깨고 내려갔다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걸 언제 아냐면 이때 아는 거예요. 여기에 종가를 확보를 못하면 예, 그렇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의 종가 회복 여부를 지금 현재 살피고 있다. 여기 위로 올라와야지 오월에 다음 중요값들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똑같이 아까 원화 차트에서도 얘기했듯이 어, 여기 유월의 구간 이탈, 왜냐면 유월에 여기는 유월의 구간 끝이 깨졌죠. 유월의 구간 끝이 깨졌어요. 깨져서 여기는 여기를 간다고 하면 종가 확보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후에 반등이 아니잖아요. 지지가 깨진 상태에서의 반등이 서로 여기까지 온다면 여기는 대응의 영역이라고 계속 얘기 드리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하지 않고 나온 모습, 여기는 확정적 종가 지지를 했죠. 삼월의 중요가. 여기는 그렇지만 위에는 안 한 거예요. 유월의 구간 끝에서는 하지를 않은 모습이니까 여기에서는 했, 했는데, 그래서 여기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보는데 여기에 대한 종가 확보 여부를 기대하지는 않는다. 그럼 뭐다? 여기서는 대응한다. 나는. 그래서 그 움직임 여기까지 간다면, 다행히 간다면 여기에 대한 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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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적이 나오니까 구간은 열려버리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조정 이후의 움직임에서 다음 조정의 끝, 반등 구간에서는 구간을 위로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종가를 여기서 확보하는지 여기서 확보하는지 뭐 여러 가지를 보는 거죠. 자, 이때에 자, 월봉의 중요값 삼만 삼천구백삼십일 달러죠. 월봉의 중요값입니다. 자, 오월 일일 아침 아홉 시가 여기 위에서 마감되는지를 봐야 되겠죠. 여기 아, 못 갈 수도 있어요. 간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럼 여기가, 여기 값이 어디냐면은, 자, 여기가 이만 팔천칠백사십구 달러가 월봉의 중요값 아래에 있는 지지 저항값이에요. 여기를 지금 돌파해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강세 포인트 위로 올라오는 모습으로 여기, 여기 위로 올라가면 여기와 여기에 절반이 여쯤이죠. 자, 여기에 절반의 공략하고 같이 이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월봉 마감이 여기 위에서 되는지, 여기에서 종가, 종가 지지하는지, 언제? 오월 일일 아침 아홉 시에 또 같이 살핍니다. 그래서 좀 더 위로 움직임이 예, 주말 동안에 강하게 나올지 또 희망회로적으로 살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시간 차트를 보면은 시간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값을 옮겨 볼게요. 자, 이 구간 이때 반등이 나왔고요. 이 반등이 위로 올라가서 여기 지지하는지 여부를 봐야 된다고 했고, 여기 지지 되돌림 회복 여부를 살핀다고 했는데, 어, 여기서 그냥 강하게 일봉의 상단 변곡은 돌파하고 이어서 나오는 지지 테스트가 여기 구간 이탈을 다시 아래로 내려왔죠. 내려왔어요. 강하게 조정이 나왔어요. 어, 신기하게도 여기에 상승할 때 여기 딱 찔렀어요. 딱 찔렀어요. 그럼 여기는 다 지지 라인을 여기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값이 이만 칠천이백이십칠 점 오 달러입니다. 저는 여기에 대한 지지가 확정되고 저는 뭐 제 개인적으로는 판단, 매수 판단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 움직임이 지속이 됐고 여기 지금 깨졌죠. 깨진 움직임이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온 게 여기 또 깨졌어요. 지지를 확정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 뒤에 나온 여기 구간 회복 움직임 나왔죠. 구간 끝으로. 구간 끝에 지지를 지속했습니다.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받았어요. 구간 끝은, 구간 끝 이탈은 여기서의 상승은 여기 위로의 회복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지는 예, 상, 여기 위로의 공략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자, 여기에 움직임이 자, 이어지면서 중요값들에 대한 공략이 진행이 됐어요. 근데 이게 원화 차트는 여기 지지를 받았죠. 근데 지금 달러 차트에서는 여기 지지를 못 받았어요. 밑으로 내려왔죠. 내려오고 지금 현재 지지 저항값에서의 테스트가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그럼 이 움직임은 우선적으로 여기 이만 구천사백팔십과 이만 구천칠백육십팔 점 오 달러 위에서 예, 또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온지를 봐야 됩니다. 예, 그 움직임이 확정이 되면 네, 여기에 대한 공략으로 빠르게 전개가 될 수 있죠. 이 움직임이 아까 일봉에서 봤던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지를 받지 못한 움직임이니까 이후에 여기를 온다는 얘기는 여기 깨지겠죠. 여기 지지받지 못하고 깨지면 여기에 대한 부분들 염두에 두고 있고요. 이만 팔천육백육십삼 점 오 달러 지지 테스트 가능성을 시간 차트에서는 염두에 둡니다. 그리고 공략은 이만 구천사백팔십, 이만 구천칠백육십팔 점 오 달러 위로의 회복 움직임 여부를 같이 살피고요. 여기에 움직임은 추가 상승을 염두에 두는 움직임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시간 차트의 관점이에요. 그래서 움직임은 지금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을 좀 더 본다. 이게 삼월의 강세 포인트, 일봉 차트 강세 포인트 이만 구천삼백이십이에 대한 위로 회복 움직임하고도 같이 이어지겠죠.
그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관찰한다. 관찰한다. 이 두 값 중에서 예, 종가 지지가 나오면은 그게 반쪽짜리가 되든 양봉 꼬리가 되든 음봉 꼬리가 되든 지지가 확정이 되면 예, 여기로 상단 변고 삼만 육백이십육 달러에 대한 공략으로 빠르게 전개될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본다 라고 얘기 드리고, 이 움직임을 이번 주봉의 주봉 마감, 월봉 마감인 오월 일일 아침 아홉 시까지 지속적으로 살펴보셔야 된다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고요. 어, 비트코인 예, 뭐 원화 달러에 정리를 하면 여기 지금 현재 월봉의 일봉 차트 상단 변고 예, 공략은 다 둘 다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종가가 공략이 아직 안 됐어요. 저는 지금 현재 종가 공략 과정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원화는 오월의 중요값에 대한 종가 회복이 이루어졌는데 달러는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삼월의 일봉 차트 강세 포인트, 삼월 일봉 차트 강세 포인트 여기 위로 올라와서 지지하는지 여부를 살피자. 그래서 오월 일일 사월에 주봉과 월봉 마감이 최종되는 이때까지 위로 어디까지 회복되는지, 비트코인에서는 월봉이 삼만 삼천 달러, 원화로는, 아, 달러로는 이 구간에 있으니까 거기까지의 뭐, 뭐 월봉 마감에서 가능성은 염두에 두고 보는 겁니다. 간다 이걸 떠나서, 예, 그걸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걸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가능성은 염두에 둔다. 아니면 오월 초에 움직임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오월 중순에 될 수도 있고요. 오월달 내도록 움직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일단 가능 구간에 잡아두고 있다 정도로 이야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dominance 부분을 같이 살피면요. 예, 비트코인 dominance는 지난 여기 중요값에서의 지지가 깨진 상태에서의 반등이 현재 상단 변곡 사십팔 점 칠구에 대한 저항 확인하는 과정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죠. 자, 여기에서는 자, 월 여기 주봉 사십육 점 구일에 대한 예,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과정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 위로의 회복 움직임을 보는 거죠. 지금 일봉에서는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단 변곡에서의 되돌림 상승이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 둬야 되니까 dominance의 흡수가 좀 더 나오지 않겠는가. 비트 dominance의 흡수가 나오면서 움직임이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 예, 오십 점 삼구 퍼센트 위로 혹은 거기에 대한 저항 확인하는 과정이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 예, 그 부분들로 설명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값은 사십팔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사십팔 점 육사 퍼센트니까 대략 이 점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뭐 dominance 비트코인 흡성대법으로 이어질지 그 부분들 같이 살피면 되고요. 여기에서 또 다음 봐야 되는 게 빨간색은 이게 유에스디티입니다. 유에스디티. 유에스디티는 아래쪽으로 다시 머리를 숙이고 있고요. 파란색은 이더입니다. 파란색은 위로 보고 있고요. 노란색은 비엔비입니다. 비엔비, 비엔비, 바이낸스 토큰 코인입니다. 이것도 아래로 급락이 나오고 있고요. 그 하락장에서 조정장에서 강세를 보이던 스테이블 코인과 비엔비가 밑으로 방향을 잡았다. 머리를 아래로 내밀고 있다. 내리고 있다. 그리고 예, other D라고 돼 있죠. 예, 뭐 비트, 이더, 뺀, 뭐 다른 또 종목들의 dominance, 비트코인 이외의 dominance들이 예, 어제 전, 지난번에는 밑으로 보고 있다가 지금 수평, 수평에서 살짝 위쪽으로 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 비엔비의 dominance와 예, 유에스디티 같은 스테이블 코인의 dominance가 예, 좀 더 알트코인들의 이렇게 전이가 되고 있는 모습들이다. 예, 이렇게 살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약동반, alt에서는 강한 동반보다는 약동반이 나오면서 주력은 비트로 많이 쏠리지 않겠는가 정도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더 비티씨를 보면 dominance 흐름을 명확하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 여기에 움직임들이 dominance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비트의 달러 가격, 이더, 이더의 달러 가격의 반등이 비트의 달러 가격 반등보다 약하니까 BTC 상대 가격입니다. 상대 가격은 하락을 하는 거예요. 비트의 상승률보다 작다. 그래서 이더는 지금 현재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더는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 dominance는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예, 이더 비티씨는 떨어지고 있고, 이더 달러는 반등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반등세가 비트의 상승률보다는 낮기 때문에 여기에 이더 비티씨는 음봉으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매수는 하는데 상승은 안 되고 하는 과정이니까 저는 그거를 애둘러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보면서 예, 알트장이 언제 전개될지 이런 부분도 같이 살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합니다.